아유, 이놈의 사이퍼즈는 왜 이렇게 뭐 다 끌고 가냐, 어? 싱글벙글, 어? 조커 존도 사람 없으면 막 레전드 갖고 오고, 어? 이게 사실상 자기 티어랑, 어? 한 단계 거치는 위 티어든 아래 티어든 다 친구라니깐요, 어? 어차피 한 번쯤은 만나게 돼 있어, 이렇게, 어? 어? 에이스든 뭐 조커든 골드든 한 다리 거쳤어 약간 만나는 그런 기분이야, 어? 어, 유나?
타나토. 죽어줘.
와, 타라 이 악물고 살려고 도핑하는 거 벌써, 어? 오케이, 오, 시작 느낌 좋습니다 지금.
이리로 너.
뭐야 뭐야, 거기 뭐 있어? 근데 십삼 세 빈씨, 어? 이번 타워 긁고 싶음. 어? 아주 폭력적인 라인전 하고 싶음 지금. 박스 하나 바로 깨버리기.
이리로 너 내가 지킬 거야.
어, 약간 어, 내 분열창. 어, 내 유성창. 아유, 진짜 뭐 다 막히냐 저기에.
타나토. 죽어줘.
아유, 다 막히냐 어째. 아니, 분열창 어디 갔어?
잠깐 나 좀 보시오.
아유, 어어어, 앞이 안 보여요! 앞이 안 보여요! 잠깐만요. 오케이, 오케이. 아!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차! 아유, 불벽 진짜 저거. 아, 진짜 섭섭하네, 진짜 게임, 어? 진짜 게임 섭섭하네, 어? 게임 섭섭하네, 진짜! 뭐야, 거기 뭐, 와? 어? 누구야? 아니, 왔네? 잠깐, 나 가는 중.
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 운명은 정해졌.
에이라이 이 자식아, 어? 죽었죠! 아유, 죽어!
너 이리로.
내 유성 어디 갔냐? 어? 아유, 내 립 어디 갔냐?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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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딜 노궁, 어? 원딜 노궁, 응? 어, 잠깐, 잠깐, 어? 쭈! 쭈! 이 자식이 어디라고 여기가! 이 자식이 어디라고! 아니 왜 일어나? 너 왜 일어나?
아이고야.
좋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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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 살짝, 어? 이거 살짝 그거 한데, 어? 이게 뭔 말인지 알지? 어? 이거 살짝 그거 한데, 지금? 어, 뭐야, 친구들. 너희들 다구리 하고 있었구나.
네 운명은 정해졌.
리사! 리사!
난
어, 뭐냐, 갑자기 부자 됐네? 돈이 왜 이렇게 많음? 응?
이리로.
어? 어? 어, 내 옆에 있던 엘프리데 어디 갔음?
내가 사과해야.
응? 어, 잠깐, 잠깐, 이거.
아! 아! 다리오 드렉슬러! 아유! 아유! 어메이징! 트름 먹어. 우리 행복할 수 있어. 트름 먹으면. 야, 근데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하냐? 어? 어 이거 공진데? 지금이야! 살살 느낌이 오는군요. 어? 어 미련해? 오케이, 그럼 후퇴. 스쿼트 시키고 싶은데 스쿼트가 안 나와요. 안 시키면 됩니다. 해결. 응? 안 나온다? 안 시키면 됨. 응? 해결! 아니 근데 아까부터 뭐 당첨되는 소리가 왜 이렇게 뭐 계속 들립니까? 응? 나 지금 룰렛 못 보고 있는데 뭐 당첨되는 소리 뭐 계속 들리는데 뭡니까? 자꾸? 응?
너 이리로.
와, 유성 삼 인공? 진짜 미쳤다. 어? 다리오 드렉슬러 미쳤습니다. 그냥 미쳤어. 야, 다리오, 내가 그동안 어? 맨날 바이퍼랑 비교하고 막 그랬는데 미안하다. 너 사실 이런 친구였구나. 어? 어이 뭐냐, 너 왜 일어남? 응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호자는 따야지. 인정. 응?
털덩어리로.
취! 왜 이래? 아, 왜 안 일어나?
내가 지킬 거야.
아디다스. 응?
아니다 싶을 땐 빠지게.
와, 분열청 사천씩 뜨는데?
내가 먼저 좀 봅니다.
죄송.
잘해.
죄송. 쏘리. 고멘.
제거했습니다.
사실 이거 다 뻥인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타나토 죽어줘.
아유, 곱게 죽자 그냥. 어? 고맙습니다 우리 팀. 응? 듬직한 우리 팀 덕분에 아주 어? 듬직한 한판. 응? 야, 근데 클리브 잘하더라. 응? 클리브 잘하더라. 응? 우리 벨저 느낌 있고, 응? 아이작 느낌 있고, 응? 우리 어? 엘프리데 느낌 있고, 응? 약간 다 잘하더라 진짜. 응? 인정.